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MBC 구해줘 홈즈에 방영이 되어서 빠르게 분양이 되었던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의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전원주택은 주차장 공간이 아직 마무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보시고요. 주차는 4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고 또 넓은 창고 공간이 있고요. 또 오버헤드 도어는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능평동 전원주택 마을 단지 내에 19세대 단지 형성이 잘 된 전원주택입니다. 또 숲세권 전망 좋은 잔디마당과 또 미니 수영장이 있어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또 주변에는 능평초등학교, 또 스포츠센터, 복합문화센터, 또 도서관, 도보 10분 이내로 이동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능평동의 전원주택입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15분에서 20분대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 또 광역버스 정류장 도보 10분 거리로 분당, 판교, 강남, 사당, 서울역 가는 노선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능평, 복합문화센터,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과 초등학교 도보 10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전원주택 매매가 14억입니다. 건축 연면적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60평이고요. 또 대지는 전용대지가 90평입니다. 또 난방은 LPG 벌크를 사용하는데 도시가스 인입 예정입니다. 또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가 있습니다. 잔디마당과 수영장이 있고 또 실내 면적이 넓고 또 화이트 컬러와 골드톤의 포인트로 되어 있는 인테리어가 예쁜 능평동의 전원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우측에 5칸 되어 있고 좌측에도 신발장이 상부장, 하부장 나눠져 있어서 5칸 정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게끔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양문형 도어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측에는 공용 욕실과 세탁실과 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부분이 있고 또 1층에 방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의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좌측 벽과 우측 벽에는 고급스럽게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골드톤 포인트를 줘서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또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실링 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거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향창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입니다. 거실에서 바로 잔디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잔디 마당에 수영장까지 다 한눈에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보시면은 공기정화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요. 화이트 컬러와 골드톤의 인테리어로 어떤 가구를 갖다 놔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의 상부장, 하부장 우측에는 연한 그린 컬러로 주방 가구가 되어 있어서 봄 분위기 나게 주방이 좀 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또 주방의 식탁 등 밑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고 이 아일랜드 식탁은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 싱크대는 상부장이 그린 칼라, 하부장 화이트 칼라, 오크 원목으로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사각 스퀘어 싱크 볼 한샘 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성 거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인덕션도 화이트 칼라로 삼성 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위에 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뒷마당으로 나가는 문 설치가 되어 있는데 뒷마당은 아직 시공이 덜 되어 있어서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우측에 주방 가구도 상부장 하부장이 연한 그린 칼라로 되어 있고요. 또 냉장고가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연한 그린 칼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수납하기에도 좀 넉넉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은 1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가 되어 있습니다. 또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상판이 마감이 되어 있고 또 전신 거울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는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 파티션과 변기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층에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이 공용 욕실 좌측으로 있습니다. 지금 세탁기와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일러는 나비행 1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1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 공간이 있습니다. 이 방에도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에 마당으로 연결되게끔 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붙박이장 3칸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방 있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복도에도 창이 크게 되어 있어서 낮에는 채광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도 고급스럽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벽면에도 다 화이트 칼라 wainscoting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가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올라왔을 때는 작은 방 2개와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 공간 안내드리고 작은 방 안내드리겠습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 좌측에 수납하기 좀 편하게 수납장이 6칸 짜여져 있고요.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의 우측의 침대 월 부분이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포인트 조명을 줘서요. 어떤 침대를 갖다 놔도 다 잘 어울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침대 퀸 사이즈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방에서도 창이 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이렇게 봤을 때 우측에 산 전망이 있고요. 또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 테라스에도 조명하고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는 벽면에 고급스럽게 월너 칼라 우드톤으로 천정과 벽면에 포인트를 줘서 이 테라스에서도 티테이블 놓고 즐길 수 있게끔 공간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바닥도 관리하기 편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수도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안쪽으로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열고 안쪽으로 보시면 좌측에 스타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붙박이장이 한 8칸 정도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도 붙박이장이 한 6칸 정도 되어 있어서 옷 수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붙박이장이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 쪽은 열었을 때 이렇게 다 조명이 들어오네요. 그래서 예쁜 가방 DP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호텔식 세면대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우측에 파우더룸을 사용할 수 있게끔 장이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쁜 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좌측으로 세면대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가 원형으로 좀 예쁘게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골드로 포인트를 줘서 집 안에 인테리어가 화사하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 부분이고요. 안방 욕실에 환기창 넓게 되어 있고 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습니다. 약간 앤틱 느낌 나는 골드톤의 수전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 넓이가 좀 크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안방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우측으로 아까 설명드렸던 파우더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 하부장이 짜여져 있고요. 우측에 첫 번째 2층의 방입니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안쪽으로 보시면은 테라스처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공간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침대 퀸 사이즈 배치하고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방이고요. 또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에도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싱글 침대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우측으로 붙박이장이 3칸 짜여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짜여 있어서 아이들 침대 배치하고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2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부분입니다. 공용 욕실에도 이렇게 앤틱 느낌의 골드 수전으로 되어 있네요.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의 신축 전원주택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전원주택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주시고요. 또 방문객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